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래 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요한복음의 주제는 믿음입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기적들 그리고 사건들 그 하나하나는 진주 같습니다. 요한복음 전체는 그 기적과 사건 하나하나, 진주 하나하나를 믿음이라는 줄로 엮은 진주 목걸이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마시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해주신 말씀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너의 속에서 계속해서 솟아나오는 샘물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 장에 너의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나 오늘 본문에 너의 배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물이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몸 안에서 물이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수가성 여인은 목이 말랐습니다. 그 목마름을 밖에 있는 물을 마심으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이 방법은 일시적입니다. 잠깐 시원하다 느끼지만 곧 또 목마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고, 나를 마시는 자는 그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우리 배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이 무엇일까요? 삼십구 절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배에서부터 성령이 마치 계속해서 솟아나는 샘물처럼, 그리고 콸콸콸콸 흘러가는 강물처럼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샘물과 강물처럼 역사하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어, 칠 장 앞에 육 장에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보리떡과 물고기를 먹었습니다. 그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기적을 보고 생긴 믿음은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를 먹고 마셔야 생명을 얻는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떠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고 다시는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물을 마시듯이 아니면 떡을 먹듯이 몸 밖에서 몸 안으로 아무리 집어넣어도 소용없습니다. 들을 때에는 아 하다가 돌아서면 금방 까먹습니다. 기적을 볼 때에는 우와 하다가도 잠깐 후면은 잊어버립니다. 믿음은 내 속에서 샘물처럼 솟아나야 되고 내 안에서 강물처럼 흘러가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야지 표적을 보면 그 표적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걸 깨닫고 믿음이 생깁니다. 내 속에서 생수가 솟아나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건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으로 인해 깨닫고 믿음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 깨달음과 믿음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샘물처럼 계속해서 솟아나오고 그래서 내 생각을 가득 채우고 내 생각을 가득 채운 그 믿음이 내 생활 속에 흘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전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에스겔 사십삼, 사십칠 장의 환상을 통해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이 보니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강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강을 건너가는데 처음에는 발목까지, 그리고 조금 더 있으니 무릎까지, 그리고 조금 더 있으니 허리까지, 그리고는 나중에는 온몸을 잠길 정도로 강물이 불어났습니다. 발목과 무릎 정도의 강물이 흘러갈 때는 뭐 강물이 흐르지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물이 온몸을 잠그자 그 강줄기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한 사람을 오늘 본문은 소개해주고 있는데 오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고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위해 변명해주고 예수님 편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건 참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니고데모는 예수님 변명을 해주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니고데모가 세 번 등장합니다. 우리 앞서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삼 장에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습니까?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 아니, 내가 이렇게 큰데 엄마 뱃속에 어떻게 들어갔다가 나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때는 니고데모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 이제 예수님께 조금 다가갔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변호해 줍니다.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일찍이 밤에 예수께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시신을 찾기 위해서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그 위험한 목숨 걸고 그 예수님의 장례에 찾아갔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의 니고데모는 성령의 강줄기가 온몸을 잠긴 상태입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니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도 아, 깨달음이 퐁퐁퐁 샘물처럼 솟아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강물처럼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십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 강물이 어느 정도까지 차 있는지. 나 발목 정도인가 나는? 아니면 무릎 정도쯤은 됐나? 허리까지는 왔나? 아니면 온몸을 잠글 정도가 되었나? 지금 나의 신앙의 모습은 요한복음 삼 장의 니고데모의 모습인가? 아니면 오늘 본문 칠 장에 나오는 상태인가? 아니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의 니고데모의 모습인가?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건 먼저 우리 안에 채워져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이 믿음으로 가득 채워져야지 이제 그 후로부터 그 믿음이 내 생활 속에 흘러나갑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에 민감하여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소욕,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을 듣고 깨닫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에 성령을 채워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대하시고 소망하시면서 성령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그리고 그 성령이 내 안에서 흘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보다도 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생수와 같이 샘물과 같이 우리 안에서 콸콸콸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을 더 듣기 위하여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성령에 민감하게 하시며 성령의 순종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채워가고 유지해 나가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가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의 생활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그 깨달음이 흘러가게 해 주시고, 그 믿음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전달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